유월 이십이일 월요일 인천일보 백초 브리핑 시작합니다. 인천시가 지역화폐 인천e음의 운영 주체를 변경하는 절차에 착수합니다. 충전금과 캐시백을 관리하는 대행사의 주식 거래가 중지되는 등 안전장치에 대한 우려를 없애고 공익성을 확보하려는 조치입니다. 인천국제공항공사가 천구백 명에 달하는 보안검색 직원들을 청원경찰 신분으로 직접 고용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한편 이러한 결정을 놓고 구본환 인천공항공사 사장의 청와대 방문을 근거로 청와대 개입 의혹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인천시가 전국 최초로 코로나십구 확진 환자가 격리 치료를 받을 경우 이용할 수 있는 반려견 임시보호소 열 곳을 운영합니다. 신청서를 작성해 제출하면 관할 군구에서 반려견을 인수한 다음 임시보호소로 이송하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서른여덟 명이 숨진 한 익스프레스 물류창고 화재 희생자들의 합동 영결식이 사고 오십삼 일 만에 엄수됐습니다. 영결식 후에도 유가족협의회는 책임자 처벌 촉구와 회복지원금 지급 방안 논의 등 남은 절차를 이어갈 전망입니다. 경기도가 전 국민적인 관심을 받고 있는 기본소득 의제의 전국화에 나섭니다. 도는 다음 달 말까지 전국 지자체를 대상으로 지방정부 협의체를 구성할 계획으로 현재 광주시와 울산시 울주군, 서울 중구 등 서른여섯 곳이 참여 의사를 밝혔습니다. 접경지역 다섯 개 군구 전역을 위험지역으로 설정한 경기도가 이번엔 전단 살포와 관련된 무허가 시설 강제 철거에 나섭니다. 도는 북한 동포 직접 돕기 운동 이민복 대표의 집이 무허가 시설인 것을 확인하고 포천시에 해당 주택 철거를 요청했습니다. 이상 인천일보 백초 브리핑이었습니다. 모두가 하나 되는 마라톤 축제 제이십 회 인천 국제 하프마라톤 대회 참가자를 모집합니다. 문학경기장을 출발해 송도국제도시 일원을 달리는 최적의 코스, 오 킬로미터에서 하프코스까지 선착순 이만 명을 모집하며 팔월 십사일까지 전화 및 대회 홈페이지를 통해 접수하시면 됩니다. 제이십 회 인천 국제 하프마라톤 대회, 시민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